잘하셨습니다. 볼품 없었습니다.
애드립 치지 마. 그건 그렇고 네 놈이 왕이 되면 너도 요동을 정벌할 생각인가?
조선은 현재 약하니까 불가능하겠죠.
정도전은?
같은 조선 하늘 아래 1등이 두 명이면 되겠습니까?
근데 과연 네 놈이 왕이 될 수 있을까? 아직 두 눈에 두려움이 가득한데.
그 두려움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.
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아주 개인적인 얘기야. 네 놈 배짱 마음에 들어서 한 수 가르쳐주마. 곧 왕이 되는 길이다.
말씀하시죠.
왕이 되길 원하나, 더 큰 힘을 갖고 싶나? 진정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넌 괴물이 돼야만 해. 나약함을 버리고 깊은 어둠을 받아들여. 버려진 너 자신만을 위해 이제 다시 칼을 드는 거야. 어두운 분노의 힘 받아들여 강한 열망에 몸부림쳐 뜨겁게 두려움에 맞서지 말고 스스로 두려운 존재가 돼. 피로 물든 붉은 해가 뜰 시간 욕망과 분노의 화려한 탈춤. 넌 괴물이야. 짓밟고 쓸어버려 널 위한 제물들의 피로 물들 시간.
어둠이 나를 감싸네. 차오르는 분노, 욕망이 내게 말을 거네. 이제 자유로울 시간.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.
이방원, 넌 그걸 알아야 한다. 역사적으로 잘 나가는 왕은 원래 재수없는 놈이었다. 짐 또한 그렇다. 그동안 고생 많았다.